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. 직거래와 동일 아파트 중복을 제외하고 국민 평형인 30평대를 기준으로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며 최근 한 달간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 아파트 중에서 하락액이 가장 큰 10곳입니다. 10위는 태평동 동부센트레빌 1단지 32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06년으로 6개동 최고 14층, 용적률 252%, 건폐율 30%, 주차는 세대당 1.08대인 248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8억 3천만원에서 1억 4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6억 9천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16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6년 6월 3억 6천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7억 원입니다. 9위는 단대동 진로 아파트 32평입니다. 사용 승인 1998년으로 6개동 최고 15층, 용적률 241%, 건폐율 23%, 주차는 세대당 1대인 499세대 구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7억 8천만원에서 1억 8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6억 원입니다. 하락률은 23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6년 12월 3억 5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6억 4천만원입니다. 8위는 신흥동 산성역자이 푸르지오 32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23년 10월 예정으로 31개동 최고 29층, 용적률 263%, 건폐율 17%, 주차는 세대당 1.21대인 4774세대 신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12억 5,500만원에서 2억 6,300만원 하락한 매매가 9억 9,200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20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20년 11월 9억 2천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9억 8천만원입니다. 7위는 창곡동 위례자연앤센트럴자이 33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7년으로 19개동 최고 15층, 용적률 179%, 건폐율 19%, 주차는 세대당 1.15대인 1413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17억 3천만원에서 3억 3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14억 원입니다. 하락률은 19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9년 4월 5억 4,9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13억 5천만원입니다. 6위는 창곡동 위례역 푸르지오 4단지 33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7년으로 5개동 최고 20층, 용적률 189%, 건폐율 31%, 주차는 세대당 1.44대인 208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15억 7천만원에서 3억 3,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12억 3,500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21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6년 9월 6억 6,900만원이었습니다.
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12억 4천만 원입니다. 5위는 단대동 성남단대 푸르지오 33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2년으로 13개동 최고 25층, 용적률 232%, 건폐율 20%, 주차는 세대당 1.28대인 1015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11억 9,500만원에서 3억 4,800만원 하락한 매매가 8억 4,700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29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6년 9월 4억 8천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9억 원입니다. 4위는 창곡동 자연앤 래미안 이편한 세상 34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6년으로 21개동 최고 21층, 용적률 188%, 건폐율 17%, 주차는 세대당 1.31대인 1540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16억 3천만원에서 4억 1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12억 2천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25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6년 8월 6억 4,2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12억 5천만원입니다. 3위는 신흥동 산성역 포레스티아 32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20년으로 39개동 최고 28층, 용적률 249%, 건폐율 20%, 주차는 세대당 1.22대인 4089세대 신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14억 4,500만원에서 4억 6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9억 8,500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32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9년 3월 5억 9,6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17억 5천만원입니다. 2위는 고등동 판교밸리 호반써밋 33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9년으로 19개동 최고 21층, 용적률 169%, 건폐율 21%, 주차는 세대당 1.71대인 768세대 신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14억 3,800만원에서 4억 8,800만원 하락한 매매가 9억 5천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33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9년 12월 5억 9,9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9억 9천만원입니다. 1위는 창곡동 위례더 155 아파트 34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5년으로 21개동 최고 20층, 용적률 179%, 건폐율 15%, 주차는 세대당 1.62대인 1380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16억 4천만원에서 5억 3,200만원 하락한 매매가 11억 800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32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7년 12월 7억 8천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11억 3천만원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앞으로도 가장 빠른 부동산 시세 정보의 전달을 약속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